끝장 주식 채널입니다. 댓글 남겨놓으시면은 어 제가 영상 계속해서 올려드립니다. 세아제강지주, 신성델타테크, 세아제강지주 보겠습니다. 캔들 하나하나 하려고 하니까 큰 변화가 없는데 일단은 어 계속 제가 말씀드리지만 코스피가 이렇게 어 우하향하는 우하향하는 박스권 늘 넘기고 지지받고 칠 점 구 점 요거 완전 넘겨줘야 됩니다. 요거 어. 그리고 오일 이평선 돌파하고 코스닥은 오일 이평선 돌파하고 어, 잘 가고 있습니다. 코스닥도 코스피처럼 어, 이렇게 우하향하는 박스권 상단으로 딱 넘겨줘야 됩니다. 어, 조금 부족해요. 조금 부족합니다. 조금 넘겨줘야 된다. 이렇게 오일 이평선에서 오일 이평선 위에서 붕붕 떠다녀야 된다. 어, 당분간은 시장이 좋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 음봉 나오더라도 오일 이평선 깨지 않는 어, 음봉이길 기대합니다. 또 삼 일 올랐다고 또 음봉 때리, 때릴 것 같아요. 또 어, 이런 식으로. 자, 드디어 신성델타테크. 이렇게 시장이 좋을 때 코스피 일 점 칠 퍼센트, 코스닥 영 점 칠 퍼센트 이렇게 오를 때 올라줘야 되는 건데, 어, 신성델타테크, 아니 세아제강, 제강지주, 어, 시장 좋을 때 이렇게, 어, 같이 양봉 나와줘야 되는데 육십일선이 관건입니다. 육십일선 돌파 여부가 매우 중요하다. 이번에 돌파 못하면은, 어, 실망 매물로 밀릴 수도 있습니다. 백이십일선까지. 어쨌든 우상향하는 백이십일선만 안 깨면 장땡입니다. 예. 요거만 안 깨면은, 어, 여기로 들어갑니다. 자, 신성델타테크 사백팔십일 이평선. 어, 오늘 같은 좋은 시장에, 어, 양봉 딱 띄워줘야 되는데, 음, 이게 여기 또 구름대가 또 아래로 밀리, 밀리게 돼 있네요. 어, 이십육 일 후의 매물대를 보여주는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구름대가 낮아지면 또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구름대가, 아, 이렇게 구름대가 낮아지면, 그러니까 구름대가 낮아지면은, 어, 같이 내려갑니다. 어쨌든 구름대를 좀, 어, 들어가야 되는데 못 들어가고 있어요. 어, 당연히, 어, 물타기 금지입니다. 물타기 금지. 그 다음 종목 셰크. 셰크는 직전 저점, 아니 상장 당일 저가 깼기 때문에 이것도 물타기 금지라고 말씀드렸죠. 상장 당일 고가, 저가 매우 중요하다. 상장 당일, 어, 저가를 깨면은, 어, 이렇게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어, 물타기 하지 않는다. 상장 당일 저가를 이렇게 돌파해야지 상장 당일 시가 고가 자리까지 갈 수 있다 라고 말씀드렸죠. 아, 여기서 깼기 때문에, 자, 여기서 이제, 어, 캔들 하나하나를 제가 예측할 수는 없습니다. 이런 양봉 나와줘야 돼요. 종가로 딱 마감해야 됩니다. 내일. 이러면은 이제, 어, 저 상방까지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 최고 반등치는, 어, 최고점하고 저점의 중간자리 만 칠천 원짜리까지, 만 육천팔백칠십오 원짜리까지 만약 요런 캔들 나오면 바로 쏜다는 가정하에, 그쵸? 오늘 수요일이니까 목요일에, 어, 요런 깔끔한 양봉, 상장 당일 저가를 돌파하는 양봉 쏘면은 요까지 직전 고점하고 최근 저점의 중간자리까지 반등 나오지 않나, 이렇게 봅니다. 이 자리 지금 오늘도 최저가 찍고 있는데, 어, 이거 계속 밀릴 수 있으니 절대, 어, 물타기 하지 않습니다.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 댓글도 감사합니다.